안녕하세요, 영태입니다. 2020년 9월 10일자로 테스트 서버 릴리즈가 공개됐죠. 그런데 추석 관련 이벤트와 함께 웬걸 직업 간 밸런스 조정, 즉 밸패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운영진에서 발표한 이번 밸패의 목적은 4차 전직 이하 성장 구간에서 쾌적한 전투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최대 데미지 제한으로 발생하는 효율 저하, 즉 맥댐에 막히는 현상 완화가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에 따라 밸패 내용들이 유저들에게 공개가 됐는데, 우선 저는 이번 밸패 내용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직업들, 팔라딘, 제로, 캐논슈터, 히어로, 나이트로드 등 5개의 직업들에 대한 밸패 내용 평가를 각 직업 1위 유저분들을 초청하여 초고스펙의 입장에서 이번 밸패를 평가해보고 또 그들의 생각을 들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1위 유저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싶었지만 시국이 시국인 만큼 디코를 통한 인터뷰식으로 진행된 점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시죠. 윙윙. 첫 번째로 얘기를 나눠볼 분은 캐논슈터 직업 부문에 이제는 엄연한 BJ시죠. 진격캐넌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진격캐넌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일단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은 거우마법사에 혼자 도전하다가 너프 철퇴를 맞은 275 캐논슈터 진격 캐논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이번 밸런스 패치 관련해서 상당히 버프가 된 직업도 있고 너프가 된 직업도 있잖아요.
예, 예.
하지만 그 중에 이제 너프가 된 직업 중에 하나인 캐논슈터 직업에 대해서 그래도 진캐님이 캐논슈터 하면 떠오르는 분이시잖아요.
예.
이번 캐슈 직업 밸패에 대한 진캐님의 생각을 듣고 싶어서 인터뷰를 부탁드리게 됐습니다. 이번 캐슈 직업에 대하여 너프가 있는데 기존과 비교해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점이 너프가 되었을까요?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일단 캐논볼의 최대 공격 횟수가 50회에서 40회로 너프 먹었는데 이게 풀 유도 기준으로 한 발당 120타가 너프된 거고 90초 극딜타임 기준으로는 360타가 너프되었어요.
네.
그리고 ICBM 무적 시간 또한 3초에서 2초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혹시 이번 너프에 대해서 테섭에서 직접 체감을 해보셨나요?
아니요, 꼴도 보기 싫어서 테서도 안 들어갔어요. <laughs> 게다가 이미 40타는 그 전 밸패에서 이미 40타를 경험해 봤잖아요.
<laughs>
안 봐도 비디오여서
아, 네네. 일전 패치 때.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번 너프가 어떤 분들에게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예를 들면 고자본, 중자본, 아니면 모든 영역? 이런 식으로?
저는 전체적으로 너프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보스가 전부 다 스탠딩형 보스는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유도컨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었는데 그 개성 플레이 자체를 못하게 되니까 전 구간이 사실 그거죠.
네.
그리고 무적 시간도 전 구간이니까 결국 전체적으로 너프죠.
네. 아, 전체적인 이제 캐슈 모든 유저들에게 너프다?
예, 예.
그러면 나름 이제 캐슈 직업의 권위자로서 앞으로 캐슈 직업이 어떠한 식으로 밸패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점들이 있을까요?
그냥 이게 어느 시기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이해도를 가지고 그냥 패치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직업의 이해도도 너무 없고 이번에 신스킬 같은 거 풀메이커도 보면은 진짜 완성도 없이 엉망진창 만들었거든요. 보스랑 붙으면 뭐 보급품이 떨어지지도 않고 뭐 조절해서 할 수도 없고 그냥 이해도가 아예 없으니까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네. 아, 이제 이 개발진, 운영진들에 대한 비판이신 거네요.
예, 사실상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벨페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로 하고요.
예,
조심스러운 질문이지만 이제 처음에 얘기하셨듯이 너프에 대한 철퇴를 맞고 계셨다고 하셨는데 일각에서는 캐논슈터의 너프가 이제 진격 캐논님의 행보로 인해서 시작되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그래도 캐논슈터 유저분들의 원망을 받고 있는 것도 부정할 수는 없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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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에 대하여 혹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게 솔직히 저격 패치가 아무리 봐도 맞긴 맞거든요. 왜냐하면은 검은마법사 1페이지나 3페이지 그 유도컨이 검마한테 유리하게 작용을 하는 거는 맞아서 결국 그거에 대해 너프를 먹은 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같은 캐논 슈터한테 이제 원망을 사는 <laughs> 보니까 좀 솔직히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네. 네.
이게 저를 떠나서 같은 캐논 슈터 분들이 이렇게 너프 먹고 이제 실망하시는 거 보면은 그거에 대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프죠.
아, 네, 그쵸. 네. 네네. 마음은 이제 아프지만 그래도 인정은 좀 하시는 부분이 있는 거네요.
아, 정황상 너무 아무리 봐도 저격 패치니까.
아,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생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코코볼의 타수 너프와 무적기 지속시간 감소에 대한 벨페 내용과 더불어 현재 캐논슈터가 연일 너프를 당하고 있는 시점에서 진격캐논님도 이에 책임을 통감하고 계신다는 내용의 인터뷰였습니다. 윙윙. 자, 그럼 두 번째로 얘기를 나눠볼 분은 팔라딘 직업 부문의 유튜버 크리에이터 29살 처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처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맡고 있는 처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팔라딘에도 밸런스 패치가 적용이 됐죠. 이번 소식에 처제님 입이 귀에 걸리셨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네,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번 패치에 팔라딘이 좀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변경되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번에 팔라딘 패치가 정확하게 딱 두 가지가 됐어요. 두 가지가 됐는데 그 중에 하나가 블래스트라는 평딜이 있어요.
네.
평딜.
네.
근데 그 평딜이 제가 읽어보니까 범위가 앞으로 살짝 옮겨졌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테스트 서버 가서 실험을 해봤는데 진짜 그냥 뒤에 걸 떼다가 앞으로 살짝 붙인 거예요.
네.
사실 이게 저는 상향인지 아니면 뭐 개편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이왕 범위를 좀 약간 범위가 안 좋다는 걸 알고 있으면 조금 범위를 넓혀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욕심이 있긴 해요.
네네. 네.
솔직하게 말해서. 근데 뒤에 걸 떼다가 앞으로 붙였으니까 괜히 좀 느낌 뭐라 해야 되지? 기분만 살짝 안 좋죠, 그냥.
할 거면 좀 확실하게 해주던지 약간 조삼모사가 아닌가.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번에 대망의 갓패치 그랜드 크로스 타수가 2배로 늘었습니다.
네, 네. 그랜드 크로스 갓패치. 네. 6회에서 12회로 증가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6회에서 12회로 증가됐는데 그게 2배만큼 증가가 돼서 당연히 퍼뎀도 2배만큼 감소가 됐습니다.
네.
사실 이거는 팔라딘 분들이 옛날부터 계속 고집을 해왔었던 거예요.
네.
안 그래도 이제 팔라딘 맥댐이 쉽게 막히니까 무늬를 계속 집어넣었는데 CR도 안 먹혀가지고 당연히 그냥 안 해주겠구나 싶었는데 오, 오라라 갑자기 뜬금없이 딱 이렇게 돼버린 거죠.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갑자기, 네, 뜬금없는 패치긴 했죠. 벨페에 대한 언급이 일절 없다가 이 맥댐에 막히는 현상이 좀 꽤나 오래됐죠. 그래도 이 현상이 여러 직업에서 나온 게 특히 팔라딘 직업은 한계치라는 부분에 막혀서 맥댐이 막히던 직업이었으니까 류드의 검으로 또 한창 이슈가 되셨었잖아요.
그죠. 엄청 오래됐죠. 그죠. 이게 진짜 맥댐에 막혀서 어쩔 수 없이 한 컨텐츠가 류드의 검 컨텐츠인데 그 컨텐츠를 올리고 나서의 분위기를 보니까 아, 그때서야 이제 팔라딘 분들이 맥댐에 많이 막혀서 고생을 하시는구나 이런 걸 다들 그제서야 깨닫고 계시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네.
그래가지고 한편으로는 제가 희생을 해서 정말 잘 전파를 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네. 네. 그러면 이번 그랜드 크로스 변경점에 대해서는 이제 직접 그 테스트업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나요?
아, 네, 물론이죠. 당연히 테스트에서 진짜 테스트 패치 뜨자마자 바로 그냥 테스트 들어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앞에 이제 진격캐너님 인터뷰할 때는 그 너프, 캐슈 너프에 대해서 테스트업에서 확인을 해봤냐고 물어보니까 꼴도 보기 싫어서 안 들어갔다 그러던데 <laughs> 되게 상반되는.
아, 진짜 진캐님 어떡해. <laughs> 사실 진캐님이 최근에 영상을 올리신 게 있잖아요. 그 벅샷 안 쓰고 하드루시드 잡기.
네. 네, 3패 격파하는 거.
거기서 저를 저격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의도치 않게 저격을 당해가지고, 아, 사실 좀 진캐님께 부들부들 하고 있었는데, 너프를 받아가지고 좀 어떻게 보면 시원하기도 하고 뻥 뚫리기도 하고 아니면 좀 안타깝기도 하고 그냥 그런 마음이 듭니다. 진캐님께는 명복을 빕니다.
그러면 이거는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그러면 그랜드 크로스가 타수 분할을 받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처제님이 생각하시기에 이번 이 그랜드 크로스 변경점이 팔라딘 유저분들 중에 고스펙, 중스펙, 저스펙 되게 다양하게 계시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럼 그분들 중에서도 어떤 구간에 계신 분들에게 이 변경점이 되게 의미가 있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게 사실 팔라딘 그랜드 크로스가 퍼뎀이 1320%예요.
네.
근데 요 퍼뎀이 이제 본격적으로 막히기 시작하는 부분이 하드 루시드나 하드 윌 파티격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보통 막히기 시작을 해요.
네.
그래서 그분들 평균 스펙이 보통 한 4만대 정도 되잖아요.
4만대.
네, 그래서 4만대부터 이제 맥댐이 막히는 그 시점부터 딜을 쪼개고 타수를 늘렸으니까 그분들은 이제 이득을 보시는 거고, 그 밑에 계신 분들은 전혀 달라지는 게 없죠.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좀 불만인 부분도 있긴 한데, 팔라딘이 이게 극딜 몰빵이다 보니까 평딜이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해요. 네, 근데 이번에 그랜드 크로스 타수를 절반을 쪼개줘서 뭐 어떻게 보면 고자본분들은 기쁘겠지만 저자본들은 허탈감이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지. 나는 어차피 그랜드 크로스 맥댐도 안 막히고, 그리고 그랜드 크로스 쓰면 그 다음 평딜도 처참한데 보스도 제대로 못 잡는데, 오히려 이런 쪽을 좀 보완을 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패치가 고자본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의미한 패치지만 그래도 중저자본 분들께는 진짜 한편으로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네네. 그럼 정리해보자면은 이번 타수 분할의 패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제 이런 변화가 유의미한 구간은 이제 하드루시드와 하드윌 파티격을 다니시는 4만대 구간 그 이상 분들에게, 네네.
네, 그죠. 그때 거기 분들부터 쭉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많은 이득을 보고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도 될 것 같아요.
그 아랫분들은 실질적으로 데미지에서 체감되는 건 없다. 변동점은 없다.
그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이제 앞으로 이 팔라딘이라는 직업이 어떠한 방향으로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원하시는 개선점 같은 게 있으실까요?
사실 이게 말하기가 좀 굉장히 조심스럽죠. 이게 밸런스 패치다 보니까.
그쵸, 네.
어떤 분들은 제가 하는 말에 좀 약간 공감이 안 되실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아니면 공감이 되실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다양하실 텐데, 그래도 뭐 희망 정도는 제가 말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희망 사항을 좀 말해보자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솔직하게 말해서 딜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각자, 네. 네.
그걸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 동템 기준으로 해서 다른 직업분들과 허수아비 빵을 굉장히 많이 쳐봤어요, 제가.
네.
근데 제가 이겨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동급 아이템 기준으로 타 직업에 비해서 허수아비를 쳤을 때 이제 딜량으로 이겨본 적은 없다.
아, 내 직업이 아직까지도 많이 약한 편에 속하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죠. 뭐 솔직히 말해서 그거는 저뿐만이 아니고 뭐 하위 직업이라든지 비주류 직업분들 많이 느끼실 거예요.
네.
뭐 똑같이 저도 같이 느꼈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가장 원하는 거는 딜이지만, 이렇게 말하면 util 좋은 캐릭이 딜까지 원한다고 한 대 때릴 것 같아서
아, 그쵸.
마지막으로 팔라딘을 대표하는 그래도 BJ 팔라딘으로서 팔라딘 유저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누가 세고 누가 약하고 이런 건 따질 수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따지고 들다 보면 자기만 피곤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왕 게임하는 거 스트레스 안 받고 다들 즐겁게 게임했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팔라딘 하면 화이팅하고 끝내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좋은 마무리네요.
네. <laughs> 네.
<laughs> 인터뷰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결과적으로 팔라딘의 이번 벨페를 정리해보자면 블래스트 스킬의 공격 범위가 전방으로 소폭 이동했지만 실질적인 체감 범위는 크지 않고, 그랜드 크로스의 타수 분할 패치는 주스탯 4만 정도 이상 유저들부터 맥댐에 막혀서 손실나던 데미지를 상당히 완화해주는 갓패치로 볼 수 있지만 기존의 맥댐에 막히지 않던 유저들에게는 실제로 달라진 점은 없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마이티 묠니르에 대한 스킬 수정은 버그 픽스인데 실제로 팔라딘 유저분들이 거의 체감하지 못한 부분이라고 하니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고스펙이 말하는 밸런스 패치, 이번 영상에서는 캐논슈터의 진격캐넌님 그리고 팔라딘의 29살 처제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로와 히어로 직업의 대표적인 두 분을 모셔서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혹시라도 벨페 리뷰를 원하는 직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고스펙들의 이야기가 궁금할 때는 메이플스토리 영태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